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다시 돌아온 마인크래프트 원블럭 호러 모드. 저번에 버그 때문에 진행이 안 됐었는데 이번에 버그를 수정했고 미션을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 저 사실 너무 하기 싫어요. 사실 제가 마인크래프트 이거 하고 나서 일주일 동안 땅 캐는 마치 두더지의 전생 같은 악몽을 일주일 동안 꿨거든요. 마인크래프트 응원을 해주실 수 있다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이 저에게 진짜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오늘은 룰을 살짝 바꿨습니다. 위에 수신기와 그리고 인벤 세이브 모드를 켰습니다. 그럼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모드 하면서 제가 스물다섯 번 죽었어요. 그래서 한 번 죽을 때마다 스쿼트 열 개씩 할 예정입니다. 저번 기준으로 스물다섯 번 죽어서 이백오십 회를 할 수도 있지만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한번 잡아본 경험으로서 dragon warrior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참고로 이 모드 횃불도 없어가지고 몹도 제가 못 지우거든요. 그 정도로 진짜 빡센 모드긴 해. 자, 이게 됐으면 이제 대충 어느 정도 제작대 이런 거 만드는 속도 봤죠? 한 영 점 오 초 걸렸나요 방금? 이런 거는 사실 나한테, 나한테 이제 식은 죽 먹힘 이제. 반블럭 써가지고 아이템 아껴주는, 자원 아끼는 센스. 그리고 여기에 이어주는 게 아닌 겉에다가 이어주는 센스. 왜냐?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. 센스 지렸다. 아! 움직이지 마. 아! 안 움직였어요! 아이템도 바닥에 움직이면 안 된다고? 아니 아이템이 움직인 걸 왜 날 죽여?
구독.
인벤 세이브 어딨어?
A few moments later.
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사실상 지금 제가 핸디캡 드렸다고 볼 수 있어요. 왜냐면 나무 제가 방금 정확하게 스물여덟 개인가 캤거든요. 또 제가 나무 심는 법 배워왔어요. 이게 보니까 나무가 중요하더만. 그리고 여길 끊어놔, 두 칸을. 왜냐 내가 점프하면 돼. 나 이 정도 점프할 수 있어 솔직히. 봐봐, 내가 못하지 않다니까요? 아 부수면 되지, 부수면 되지. 커 대칭 가지고 되게 뭐라 그러네. 밤이 오고 있어요. 횃불 없는데? 야 아침 될 때까지 땅 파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이런 적 많잖아 우리. 어, 물 나왔다. 아 뼈가루만 있으면은 물 되는데 일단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. 아 나 인벤 세이브 있지? 맞다. 아 인벤 세이브 이래서 좋은 거예요. 나를 용감하게 만들잖아. 아 내 앞에 있는 게 흙인지 뭔지 안 보여. 내가 지금 못 캐고 있었. 아, 누구세요? 나이스 나이스. 아 드디어 첫 번째 챕터다. 오케이, 첫 번째 챕터로 됐습니다. 야 이건 보는 분들 불편하니까 이건 타임 세트 한번 하자. 일단 여기서 이거 해놓고, 내가 또 이거 배웠지. 왼팔이 밑에를 무조건 막으세요라고 제가 또 정보 훈수 감사. 또 이런 훈수 다 들어야 돼. 그래야 자갈을 얻을.
수 있어. 지켜줄래? 어, 나 지금 식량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서 좀. 참고로 이 괴물들은 반블럭 위에서도 스폰하긴 해요. 집을 크게 만들 이유가 전혀 없어요. 솔직히 이 정도도 괜찮아, 집으로. 여기다가 침대 두고 좀 자는 느낌으로다가, 그치? 그리고 여기 무조건 두 칸 끊어놔야 됨. 괴물 무조건 들어와. 이거 두 칸 끊어놓고 여기다가 창문을 크게 만들지 마. 제가 저번에 두 칸으로 만들었다가 인생 망했었거든요. 야, 확실히 잘하는 거 좀 느껴지지? 좀 많이 늘었네 싶죠? 호박, 호박 무조건 키워야 돼. 호박, 호박 무조건 키워야 돼. 배고파서 죽는 건 괜찮거든? 호박, 호박. 아, 호박을 집에다 그냥 심을까? 호박, 호박. 호박이 제일 중요해. 어, 뭐가 잘못된 거지 지금? 어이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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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괜찮아. 조금 더 혹시나 몰라. 경우의 수를 늘리자고. 혹시, 혹시 모르니까. 봐야, 벌써 지렸잖아. 근데 나 오늘따라 왜 이렇게 평화롭지? 이게 이렇게 평화로운 모드가 아니거든요? 아니 이렇게 힐링이 된다고? 어, 나 진짜 지금 거의 힐링이잖아. 아니, 평화로움이라고 하기에는 괴물이 계속 나오긴 하는데, 아, 아직 땅이 좁아서 그런가? 아, 얘가 소였다면, 아, 아, 너, 아, 너가 소구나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소 때문에. 아, 소가 돌아와서 나 때릴라 했어요. 방금 봤어요? 아, 소 싸움 잘한단 말이에요. 다섯, 아, 힘들어! 여섯. 님들 저, 제가 게임 유튜버란 거 알려주세요. 저한테 스커트 열 개란 님들한테 오십 개예요. 님들이 좀 잘 보일 수 있게끔만 좀 둘게요. 야, 뭔가 너무 평화로워. 나 지금 무서워. 뭔가 너무 평화로워. 이게 평화로운 게임이 아닌데? 근데 자갈이 너무 누구세? 아, 어, 나이스! 양이다, 양이다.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, 양 죽으면 안 돼. 얘들아, 혹시 너네 일로 와줄 수 있어, 혹시? 이게 내가 잠깐만, 얘들아, 내가 너희들을 위한 일로 혹시 와줄래? 내가 흙으로 만들어줄게, 대신에. 흙 어떤데? 솔직히 인정, 여기? 너네를 위한 울타리도 내가 만들어줄게. 딱이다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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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! 양아, 일로! 어. 아, 근데 얘 히로비는 아무것도 없어. 괜찮아. 가까이 가면 사라져요. 이상하다. 옛날에 사라졌던 것 같은데 이게 모드가 바뀌었나요, 혹시? 모드 업데이트 했어? 아, 쟤 좀 뭐라고 해봐요, 쟤 좀! 아!
아, 좀 절로 좀 가봐. 얘네 죽으면 안 돼. 철만 나오면 되거든요? 아, 철 두 개. 아, 좀 빡센데? 일단 빨리 일로 오지 마라 했다. 진짜 오지 말라 했어 나. 오지 마. 안 돼! 아! 너라도 살아! 너라도 살아야 돼. 잠깐만, 야, 미리 집을 좀 만들어 놓을까? 천장 막아야 된다며요, 그치? 천장을 조금 좀만 막을까? 얘 뭐임? 어, 양동이! 아, 에메랄드 없는데. 아, 쟤 왜 이렇게 톤이 시비 거는 톤이냐, 쟤? 그치? 그치? 아, 시비 거는 거 같은데? 진짜 나 여기 넘어가는데 툭 쳐 그냥 떨어지면 진짜 너 가만 안 둬, 진짜. 나 말했어. 나 지금 기분 한참 안 좋으니까 지금. 어, 나무 자랐다, 나무 자랐다. 나무 또 캐줘야지 또. 근데 이거 나뭇잎에서 나무 그거 떨어지지 않나? 그거 이렇게 냅둬도 되는 건가? 아니, 얘 말 못하게 못해요 혹시? 어떤데? 이거 세 칸 단위로 하는 거거든요? 또 이거 봤죠? 제가 공략법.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놀라고 있을 거야. 지금 댓글에 지금 칭찬 난리다 지금. 왼팔님 마인크래프트 많이 늘었는데요 이런. 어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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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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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절로 가 절로 가. 아, 안돼. 아, 너라도 너라도. 핑크야, 핑크. 핑크가 귀한 애잖아. 아, 얘네 왜 이렇게 메가리같이 떨어져 근데. 그냥 죽일걸. 털이 나와야 침대를 설치할 수 있어요. 아, 얘도 혹시 밑에 내려가 줄 수 없어 혹시?
A few moments later.
됐다. 이러면 된 거 아님? 내려가 줄. Nice! 이거야! Nice! 야, 눈가리가 왜 그래? 눈가리가 눈가리가 이상해요 쟤. 이거 언제 돌 나오나? 야, 너도 내려가. 야, 이거 잡, 야, 이거 나쁘지 않은데? 이 작전? 그치? 나무 많을수록 좋겠지? 뭐임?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? 얘 투명 potion 먹었어. 아, 위험을 감지하면 먹는다고. 어, nice! 이제 돌이다! 드디어 돌이다. Nice! 드디어 돌이에요. 석탄 nice. 철 nice. Nice, 철, 철, 철 두 개다. 구워, 구워, 구워.
아직은 별다른 게 안 나오긴 있어요. 걔 눈 풀렸나? 눈알 없던 애. 어, 나이스. 야, 얘, 얘 무조건 필요하잖아. 이러면 식량 문제 끝났고 얘 죽여야겠는데? 얘 이미 히로빈화 된 것 같아. 얘 동물이 히로빈한테 육체 뺏기면 저렇게 되거든요. 아! 어. 아, 잠깐만요. 이거 어떡함? 저 위기예요! 아! 저 이거 때문에 내가 진짜 저번 화 때 너무 힘들어서 물이 없었어가지고 진짜. 이렇게 하고 대각선으로 두면, 어, 저거 밑에 물이 있는 것 같기도? 아, 밑에 물 있네. 아, 반블럭에서 그렇구나. 아, 나이스 나이스. 이거 되네 되네. 오케이, 무한물. 아, 아니 거기, 아, 이런 의도가 아니었는데. 밑에 제가 저, 여기서 막혔었죠? 빡종해가지고. 아, 근데 양이 뭘 먹어야 좀 털이 자랄 텐데.
Hey, please come outside.
야, 이걸 내 탓한다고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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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제가 말했죠. 소 개세다니까요. 소가 개를 죽였어요. 이거 눈인가? 어, 어, 눈이다 눈이다 눈이다. 눈 필요해. 눈사람 만들 거거든요. 야, 막 개망했다 개망했다. 쟤는 무조건 잡아야 되잖아. 야, 활쏘는, 아, 왜 이렇게 빨라? 뭐야? 아니, 어, 나이스. 어? 야, 소가 잡는데, 아씨, 나도! 님들 저거 보임?
박 믿고 나면 내려오려고 하다 다 낙사해서 밑으로 안 내려와요.
활 지금 떨어져 있는 거? 내가 말했지, 소 못 먹는 거로 내가 말했죠. 소 개세다니까? 아, 나 저 활 개땡기는데 먹어볼까? 아, 활 못 먹네. 아, 괜히 내려왔다. 아, 일단 이, 얘, 이 토끼 죽여야 돼. 안 돼! 하나, 둘. 우와, 야, 개 넓어. 그 다음에 님들 맨 끝에만 나무 싹 두르는 거 어떤데? 나무가 자연적으로 그걸 해주는 거야. 잠깐만, 야, 이쯤이면은 호박이 자랐을 것 같거든요? 반블럭에서는 안 자라나?
물이 없구나. 흡사 고문이었잖아. 야, 미안하다. 물 안 주고 왜 안 커 이러고 있었네? 야, 미안하다. 아, 나 얘가 왜 이렇게 좀 짜증나지? 아니야, 땅을 저렇게 넓혔는데 괴물이 안 나. 아니, 거, 왜 거기서만 부활해? 좀 밝게 하자. 야, 진짜 맵이 좁아서. 야, 이거 진짜 반블럭이어서 부활 안 했던 거네. 아, 야, 양이 안 나와. 아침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개 같은 이것만 나와요. 아, 몰라. 정리 안 해, 정리 안 해. 귀찮아. 야, 쟤는 양 아니야? 아! 너네 셋 중에 누구야? 잠깐, 잠, 스커, 잠, 스커트 잠깐만. 너네 셋 중에 하나인 거 나 무조건 알아. 누구야? 아, 얘네 왜 안 죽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